네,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팔일 와플터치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욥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의 내용입니다. 어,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제 박태곤 목사님을 대신해서 이틀 연속 이렇게 여러분 앞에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제 이런 말씀 드렸었죠. 이제 욥기 후반부에 들어오면서 하나님이 등장하셨고 하나님이 여러, 여러 인간들에게 이제 어떤 결론이라고 할까요? 그런 본론을 말씀하시는 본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그 결론은 착각하지 마 라고 하는 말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인간들이 어떤 오만함, 착각함 이런 것으로 인해서 타인을 찍어 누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신에 필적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누군가 위에 군림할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은 오만함이고 착각이다. 너네들은 그럴 존재가 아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본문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역시 거기에 어떤 일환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인간들에게 어, 착각하지 마. 너희들의 오만함을 자꾸만 객관적으로 바라봐야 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굉장히 좀 집요하게 그걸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강조하십니다. 특히 그것들을 어떤 식으로 강조하시냐면 어제 본문에서는 이제 어떤 피조세계를 대하여서 군림할 자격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다고 한다면 오늘의 본문에서는 너희들은 뭔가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야. 할 수 없는 존재야. 이 말인 즉슨 반대로 말하면 한계가 있는 존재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계속해서 너네 이거 할 수 있어? 못할걸? 이걸 할 수 있니? 못할걸? 이런 생물 봤니? 그거 너네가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겠니? 못할걸? 너네들은 한계가 있는 존재야. 할 수 있는 존재야. 무력함이 있는 존재야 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 무력함에 대한 강조를 계속 듣다 보면 사실 솔직한 얘기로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는 어떤 거부감이 들게 됩니다. 아, 이거 왜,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시지? 안 그래도 삶이 퍽퍽하고 힘든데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하면 어떤 나를 자꾸만 어떤 자존감이 낮아지게 만드는 것 같고 무력하게 만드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을 듣게 되는 거죠. 그런 느낌이 들게 되는 거죠. 이런 무력함을 자꾸만 느끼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들을 왜 자꾸 반복해서 말씀하시나 좀 의아하게 되고 의구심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유한하고 한계가 있고 부족하고 그렇기 때문에 교만할 수 없고 오만할 수 없고 그 착각에 빠져서는 안 되는 존재들인데 이걸 까먹으면, 이걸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착각하면 마치 유력한 존재인 것처럼, 무한한 가능성, 무한한 어떤 능력이 있는 존재인 것처럼 자꾸 이렇게 착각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어, 뭔가 인생을 좀 허비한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예컨대 저는 어, 최근에 수영을 <laughs> 배우고 있습니다. 어, 수영을 배우는데 이제 한 달 됐거든요. 근데 제가 가장 가지고 있는 큰 고민이 뭐가 있냐면 물에 뜨질 않는다는 겁니다. 제가 이게 이게 수면이고 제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물에 떠서 발장구를 착착착착 채 앞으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 다리는 항상 물속에 이렇게 푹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손으로 그 키판이라 그러죠. 그걸 잡고 있는데 무서우니까 이걸 꾹 누르고 있어요. 그러면 다리도 들어가지, 손도 들어가지, 결국 물을 먹는 겁니다. 저는 지금 한 달 동안 물만 먹고 있습니다. 아, 와이프랑 같이 수영을 배우기 시작을 했는데 와이프는 기판 잡고 막 자유형하고 숨쉬고 이러고 있는데 저는 계속 꼬르륵 물만 먹고 있어요. 그럼 강사분이 항상 얘기합니다. 회원님, 힘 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물을, 물에서 뜨려면 힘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제 힘으로 뜨려고 하니까 몸에 힘이 들어가고 그럼 몸이 무거워지고 물속으로 빠져, 빠진다는 것이 강사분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물이라는 것에는 물체를 띄우는 부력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력 위에 나를 띄워야지 내가 물 위에 떨 수 있고 그것을 이용하여서 내가 물 위에서 수영을 할 수 있을 텐데 저는 제 힘이 더 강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부력이 날 띄우는 것보다 내가 힘을 줘서 막 띄우는 게 더 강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두려워서 말입니다. 사실 이게 저의 수영 실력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인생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힘이 있을 텐데 내가 내 인생을 좌우하고 컨트롤하고 띄우고 발전시키는 것보다 더 큰 힘이 분명히 있는데 힘을 빼지 못하고 계속해서 유력한 것처럼 살아가다가 물에 빠지는 경우가 마치 우리의 인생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두려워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무력하다는 것을 자꾸만 생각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의미 없는 것 같아 보이고 굳이 그런 짓을 왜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유력하다는 착각에서 벗어나고 우리가 무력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 벌어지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마치 부력으로 나를 띄우듯이 유력한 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그 유력하신 하나님이 무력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어떤 선택을 하셨냐면 우리와 같아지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참으로 무력하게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 목숨을 달리하셨습니다. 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무력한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얘기하십니다.
너희도 십자가를 져야 돼. 이것은 너희도 대단한 뭐 나를 위해 대단한 헌신을 해줘, 대단한 섬김을 해줘 라는 이야기라기보다 너희도 내가 십자가를 졌던 것처럼 너희들은 사실 굉장히 유력한 척 살고 있지만, 인생을 마치 컨트롤할 수 있는 것처럼 살고 있지만 사실은 그걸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나에게 맡길 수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제안하신 십자가를 지라는 조, 그런 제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너희도 나처럼 십자가를 져. 내가 너희를 위해서 기꺼이 무력해졌던 것처럼 너희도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무력하다는 것을 인지했으면 좋겠어. 깨달았으면 좋겠어. 인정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셨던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너무 너무 분주한 것 같습니다. 너무 막, 막 달달 볶고 조금이라도 더 힘주지 않으면 마치 막 물에 빠져서 꼬르르 뒤로 밀려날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이 이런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차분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차분해지고 자꾸만 생각을 하는 것이죠. 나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내가 지금 어디에 힘이 들어가 있지? 내가 지금 어디에서 내 맘대로 하고 싶어 하지? 내가 맘대로 할 수 있을 것이라 착각하지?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서 어떤 지점에서 하나님이 되려고 하지? 이런 것들을 자꾸만 차분하게 생각을 하고 세상의 바쁜 속도에 대해서 저항하면서 차분하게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것이 어쩌면 신앙생활의 참된 어떤 참된 모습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차분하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나의 부족함, 나의 무력함, 내가 내 인생을 좌우할 수 없다는 그런 명백한 사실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